Good. 자, blue로. Nice. 끝까지. 이러면 책임. 자, 발 너무 깊게 넣지 마시고 조심. Nice. 어이, nice 해결. 어이, 해결 good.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파이팅. 어이. 어이, nice. 끝까지. Good. 안 보. Nice keeping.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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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아, 오케이. 그대로 그럼 red. 자, 터치 같았는데. Good. 자, 사이드 blue로, 사이드 blue. 소리가. Good. 자, 코너킥 갈게요. 코너킥입니다. 어이, 어이. 자, nice 골. 아이, good 득점. 자, 플레이. 스코어는 동점으로 갈게요. 동점 1대1 동점. Nice. 아이, 좋은 패스. 코너킥으로 good 수비. 어이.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습니다. 아웃되면 자, nice 골. 자, 양측 3번님 입장할게요. 3번님 입장하시고. 자, red가 역전. 자, 역전. 자, 플레이할게요. 아, good. 자, 사이드 blue로. Good. Good 수비. Nice keep. 자, red turn. Nice. 미끄러워서 까비 까비. Good 수비. <laughs> 자, red. 오이. 코너킥 갈게요. 코너킥. Nice. 소유. Nice. 어이, second ball. 아, nice. Good 득점. 자, 미스 그대로 득점까지. Nice. 자, 플레이 할게요. 자, 요거 again 한번 드릴게요. Again. 자, 한 번만 blue로. 자, again 한번 드리고. 자, 플레이. 앞으로는 소유권 넘기겠습니다. 자, 플레이. 어이, 좋은 패스. Nice 킥. 아이, good. Red. 수비 good. 압박 good. Nice 압박. 아이, 센스 good. 센스 good. Red. 자, red 그대로. Good 수비.
아, nice. 자, 역습이에요. 또 역습. 아, 마무리 확실합니다. 자, nice 마무리.
야, 저 밟았어야지 센스 있게. 아, 좋았는데 우리.
까비 까비. 자, 진행. 아이, nice나. 까비. 이것도 까비. 어이, 뒤에 조심. Good. 어이. Nice. Good 슛, good 슛. 어이, 사이드 오픈. Nice, nice. 어이, 안 나왔어요. 걸친 걸로 할게요. 걸친 걸로.
안 돼. 야, 가고 있어, 현우. 가고 있어.
잡고. 아, 수비 매너가. 아, 수비 매너 good. 자, 아웃되면 keep change. 아이, red 수비 매너 좋습니다. Good. 자, keep change입니다. 4번님. 자, 양측 4번님 들어가시면 돼요. 4번님 들어가시고. 4번님. Blue 4번님. 네, 4번님. 진행할게요. 플레이하겠습니다. 어이. 저 nice 골. Nice, nice.
야, 주현수 근데 쓸모가 없어.
Nice.
아, 진짜로.
<laughs> Nice.
오케이. 야, 너만 재미면 안 돼.
까비 까비.
이거 뭐야 이거?
플레이.
제대로 할게, 제대로 할게. 뒤에 뛰는 거, 뒤에 뛰는 거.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아니야.
어우. 까비. 어이, good try, good try.
어우. 까비, 까비, 까비. 1분 정도 남았습니다. 1분.
재현이. 아우, 어딨어?
나이스. 어휴, 블루. 어휴. 일단 블루 진행하는데 자, 잠시만요. 잠시 멈출게요.
괜찮아?
잠깐, 30초. 자, 한 30초 남았는데, 조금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쿼터 종료할게요. 종료하겠습니다.